대한민국이 세계 우주 탑 오에 들어간 이유는 명확합니다. 세계 우주 경쟁은 이제 몇몇 초강대국의 싸움이 아닙니다. 기술력, 발사체, 탐사, 군사 우주력까지 종합해 선정한 세계 우주강국 탑 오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오 위 대한민국입니다. 누리호 성공 후 차세대 발사체 개발과 달 탐사 계획을 추진하며 우주산업 성장 속도가 가장 빠른 국가 중 하나입니다. 군사, 민간 우주력 확대도 진행 중입니다. 사 위 일본입니다. 고성능 발사체와 세계 최고 수준의 탐사 로봇 기술, 그리고 소행성 탐사 성공까지 기술적 신뢰성이 매우 높습니다. 삼 위 유럽연합입니다. 이에스에이는 발사체, 위성 항법, 우주정거장 모듈, 탐사선까지 모든 분야에서 글로벌 체계를 갖춘 거대 우주 파트너입니다. 이 위 중국입니다. 자체 우주정거장, 달, 화성 탐사, 대규모 군사 위성망 구축으로 미국을 추격하는 가장 강력한 경쟁국입니다. 그리고 일 위는 미국입니다. 나사와 스페이스X, 블루오리진 등 민간 우주기업의 폭발적 성장으로 달 복귀, 화성 유인 탐사까지 압도적 우주 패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우주는 미래의 전장, 산업, 과학이 모두 연결된 국가 전략의 중심입니다. 그리고 이 다섯 나라가 그 경쟁을 이끌고 있습니다. 여러분은 우주 경쟁, 지금 가장 앞서가는 국가는 어디라고 생각하시나요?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